Welcome back my channel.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년형 Bürstner Ly Harmony Wohnn Luxus 모터홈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여행과 캠핑을 위한 차량을 넘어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라는 개념을 완벽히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독일 브랜드 Bürstner Ly 기술력과 감성이 결합되어 디자인과 실용성, 그리고 첨단 편의 사양까지 모두 잡은 최상급 모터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차체는 길고 안정적인 비율을 갖추고 있으며 전면부에는 최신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어 주야간 모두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측면은 크고 넓은 panoramic window가 배치되어 있어 내부에서 탁 트인 view를 감상할 수 있으며 후면부는 단단하고 견고한 디자인으로 안정감을 줍니다. 고급 크롬 라인과 세련된 바디 컬러는 마치 고급 SUV나 세단을 연상시키며 모터홈이라는 느낌보다 럭셔리 차량에 더 가까운 분위기를 풍깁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넓은 거실 공간입니다. 푹신한 가죽 소파와 고급 원목 마감, 그리고 은은하게 퍼지는 무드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5성급 호텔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줍니다. 대형 panoramic window를 통해 들어오는 햇살은 공간을 더욱 따뜻하게 비춰주고 저녁에는 은은한 LED 라이트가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주방은 작은 아파트 부럽지 않은 완벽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식 인덕션 레인지, 전자레인지와 오븐, 대형 냉장고, 넓은 싱크대가 있어 집에서와 같은 편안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조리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으며 수납 공간도 잘 설계되어 있어 장기간 여행에도 필요한 주방 용품을 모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가족 단위 여행이나 장거리 모험에서도 부족함 없는 생활이 가능합니다. 침실은 Bürstner Ly Harmony Wohnn Luxus 위 진정한 강점입니다. 퀸 사이즈 침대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최고급 매트리스가 적용되어 하루 종일 이동한 피로를 완벽히 풀어줍니다. 또한 방음 설계가 철저히 되어 있어 외부의 소음으로부터 자유로우며 캠핑장이나 도로 위에서도 조용하고 안정적인 휴식을 보장합니다.